화천신명 아이연입니다. 지금은 겨울로 들어가는 초입에 있습니다. 어, 요즘에 경기들이 안 좋다고 음, 만나는 분들마다 어렵다고 합니다. 아연이 어저께 작은 일이 있어가지고 어, 과일 가게를 어, 갔는데 과일 사장님도 경기가 어렵고 어, 장사가 안 된다고 음, 힘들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힘들 때 여러분들, 신의 제자 여러분들, 그다음에 구독자 여러분들 힘내셔서 기도 열심히 하셔서 여러분들 몸주신과 소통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연이 몸주 주장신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주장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주장신은 어디서 오시고 주장신은 누가 하시는가? 주장신 여러분들 그 몸주신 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 주장신은 누구인가? 이 주장신은 이 주장신은 음, 여러분들 몸주신, 이 몸주신 중에는 뭐 장군님, 그 다음에 어 뭐 불사님, 그 다음에 어 뭐 대신, 어 그 다음에 뭐 동자애기, 어 선녀아기, 이렇게 어 또 그 외에 대감님도 계실 것이고, 어, 그래서 이런 이런 몸주신에서 주장신은 계십니다. 이런 몸주신 안에 어, 주장신이 계신데, 주장신을 쉽게 말하면 어, 여러분들 이 신 중에서 대장 역할을 하십니다. 대장. 대장 역할을 하면서 어, 이 몸주신을 체크하고 이끌어가고 리드해 가시는 분이 주장신입니다.
이렇게 주장신은 여러분들 몸주신에서 오시니까 중요하신 분이죠. 어. 우리 학교로 말하면은 음, 선생님, 담임 선생님 아니면은 어, 학급의 반장 정도 이런 역할을 하시는 분이 주장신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이 주장신은 어느 라인에서 오실까요? 어느 라인에서? 음. 여러분들이 그 신의 조화를 받다 보면 음, 할머니가 오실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동자 애기들이 오실 때도 있고, 장군님이 오실 때도 있고, 대감님이 오실 때도 있고, 음, 신장님이 오실 때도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러분 몸주로 음, 왔다 갔다 왕래길 여러 가시는데, 그러면 어, 이 주장신이라는 분은 이 여러 신들 중에서 어느 라인에서 어, 어느 라인에서 이 주장신이 어, 역할을 하실까요? 음, 그러면 주장신이 할머니일까요? 할아버지일까요? 어, 이 주장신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아연에게 상담하다 보면은 할머니가 강하게 움직이니까 할머니가 주장신인 것 같아요. 또 어느 분은 음, 나는 할아버지가 저 윗대에서 오시니까 할아버지가 주장신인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아연에게 상담을 하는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음, 생각 한번 잘해보세요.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이길 수 있을까요? 어쩔까요? 할머니, 할아버지 이기는 할머니 계신가요? 뭐 때로는 어, 할머니가 너무 뭐 힘이 강하시고 그러면은 할아버지를 이길 수가 있겠죠. 어. 근데 대부분 어느 가정에서나 보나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잘 이길 수 없습니다. 음. 할아, 할머니가 할아버지 말을 잘 듣죠. 그래서 아연은 주장신은 꼭 남신령인 할아버지가 오셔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할머니들, 여러분 할머니들 어떠세요? 여러분들 친가 성씨에서 오세요? 할머니는 대부분 어디세요? 외갓집에서 할아버지한테 시집을 오십니다. 그러면 나하고 성씨가 다르겠죠. 할머니들 성씨가. 그래서 주장신은 누가 해야 되냐? 할아버지가 해야 되겠죠. 할아버지가 왜? 나의 뼈와 핏줄을 내려준 근본이니까, 나의 성씨의 근본이기 때문에 주장신은 반드시 할아버지가 해야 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할아버지들을 이끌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주장신은 어, 남신령이 오시는 게 맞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라인, 음, 이 라인, 음. 그러면 할아버지들은 음, 어디서 오실까? 어느 데에서 아연에게 상담하러 오는 어느 분들은 아버지가 주장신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느 분은 외삼촌이 주장신이라고 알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아연이 그러죠? 그럼 저 위에 할아버지들은 뭐 하시고 밑에에서 주장신을, 이 주장신을 하느냐 그 말이죠. 그럼 생각해 보세요. 아랫대 만약에 아버지가 주장신이라면 저 우리 할아버지, 중조 할아버지나 고조 할아버지, 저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들한테 명령을 내릴 수가 있어요? 음, 주장신은 이 모든 신명을 리드해 나가야 되는데. 이래서 여러분들이 참 후망불이에서 주장신을 역할을 하고 계신다고 참 말도 안 되는 그런 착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몇 명 있어요. 그래서 이런 주장신들은 주장신, 주장 할아버지는 저 윗대에서 오셔야 됩니다. 저 윗대. 윗대에서 오셔야만이, 여기서 오셔야만이 요 밑에 후망불이 신명들을 리드해가고 이끌어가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부모라고 쳐요. 어? 여기가 부모 신명에서 이 윗대 할아버지들을 이끌어갈 수 있겠어요? 그래서 주장 신명은 저 윗대에서 오셔가지고 후망불이 신명을 이렇게 어, 이끌어가는 게 주장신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몸주 어, 조상신 중에서 주장신은 저 윗대, 그 다음에 어, 남신령이 맡아야 된다는 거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러면 음, 세 번째로 주장신의 역할은 어떤 것일까요? 어, 때로는 여러분들이 할머니가 강하게 오셔가지고 할머니 역할이 강하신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할머니가 주로, 주로 앞에 서시고 할머니가 주로 이러할 저러할 다 하신다는 얘기죠. 그러면 할머니가 주장신일까요? 할머니를 이기, 이 할아버지를 이기는 어, 할머니는 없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조선시대부터 유교가 강하기 때문에 남조상들이 강세입니다. 제가 어느 집에서 어, 여자 어, 어, 보살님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남동생이 신을 늦게 받았습니다. 한 십 년 차로 어, 이렇게 늦게 받았는데, 남동생이 신을 받고 나서 그 여자 보살님이 안 풀립니다. 안 됩니다. 왜 그렇겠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우리 집에 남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남동생이 늦게 신을 받았는데도 어, 이 신의 원력을 남동생한테 다 밀어줘서 남동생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어, 여자 누나, 여자 보살은 좀 음, 막히는 음, 답답해하는 그런 형국을 봤는데, 우리나라는 뭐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부터 어, 신이 오신다면 음, 남신이 강한 주장 역할을 하십니다. 그다음에 음, 주장신은 우리 예, 자손에게 와서 어, 무엇을 어떤 역할을 하실까요? 아연이 예입니다. 아연은 어, 맨 처음에 아버지가 먼저 오셨어요. 부모에서. 부모신에서 먼저 와가지고 한 삼 년을, 삼 년을 불려가는데, 우리 아버님이 살아생전, 살아생전에 그 한량이셨어요. 한량. 그래서 아연이 놀기 좋아하고, 어, 행사 나가서, 어, 뛰기 좋아하고, 어, 여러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돌아다니기 좋아하는 이런 아버지, 우리 아버지 조화로 그렇게 저도 어, 활량마냥 살았습니다. 근데 한 삼 년 불리고 나서 어, 이, 이 주장 할아버지가 어, 오시면서부터 아연이 꼼짝맙니다. 어느 그 유명한 계룡산의 행사를 우리 아버님 몸주를 싣고 행사를 하러 갔는데 안 실리는 거예요. 신들이 다 안 실려고 하기 싫고 짜증나 죽겠어요. 그래서 행사를 간신히 마치고 중간에 내려왔습니다. 중간에 내려와서 보니까 우리 이 할아버지, 이, 이 주장을 오시는 이 할아버지가 이제 오셔가지고, 음, 네가 지금 행사를 할 때냐. 신명 할아버지가 오시면서 신의 공부를 이때부터 어, 뼈 빠지게 했습니다. 아연이 산에 오래 있었던 이유가 여기서 이 주장 할아버지가 오시면서 아연에게 신 공부를 시킨다고 산에서 오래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음, 주장신이 오셔서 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어, 자손의 예, 그 신공부를 시키고 그 다음에 자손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합니다. 감시. 감시. 음. 그래서 자손이 예, 나쁜 짓을 안 할까, 허튼 짓을 안 할까, 엉뚱한 짓을 안 할까, 이렇게 자손을 감시하는 역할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주장신이 또 하시는 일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음, 아까 어, 이 주장신이 모든 신명 다 관리를 하신다고 그랬죠? 여러분들이 기도를 많이 하셔서 만약에 저 윗대에서, 어, 윗대에서, 어, 음, 이렇게 천신이 오신다고 치면, 음, 천신이 오신다고 치면 이 주장신 할아버지는 선망불이, 선망불이 조상 천신과 그다음에 후망불이 조상신의 중간 역할을 하면서, 어, 중간 역할을 하면서 이 천신과 조상신들을 자손에게 어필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신공부 시키는 거죠. 어, 이렇게 예, 주장신이 하시는 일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근데 여러분들이 음, 보면은 조상신을 모르면서도 불려가시는 분이 있고, 음, 또 알면서도 조상신, 음, 주장신에서 음, 불려가는 여러분들이 있는데, 음, 이렇게 어, 주장신을 음, 찾아보셔서 여러분들이 좀 이런 음, 몸주신도 불려가고 그 다음에 주장신도 같이 불려간다면 어, 여러분들이 굳이 답답해할 일도 없고 신에서 이러와 저러와 얽힐 일도 없고 그 다음에 음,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중간중간에 고비고비 답답하다면 이 여러분들이 주장신을 잘 합수받아서 주장신에서 여러분들이 뭐 때문에 답답하고, 어, 뭐 때문에 일이 안 풀리고, 뭐 때문에 신에서 안 움직인다고 이 주장신에서 여러분들에게 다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 아이는 맨날 기도하라고 그러죠. 어, 간절한 기도로 여러분들이 이 주장신을 잘 합수받아서 막힘없이 답답하지 않게 신의 길을 잘 열어 가시기 바랍니다. 음, 혹시 주장신에서 여러분들이 음, 주장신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고 어, 더 질문이 있으면 아연이 댓글에 달아주시고 아니면 전화주시면 아연이 알고 있는 선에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연이었습니다.